예.
저는 살짝 요거 한번
어떤 거?
아, 그거요?
볼까 봐요.
그거요? 예.
To 김유연.
어, 예. 유현 씨한테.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이쁜 유연 양의 애교 3종 세트가 보고 싶습니다.
아,
항상 응원해요. 파이팅! 이렇게 왔습니다.
아.
애교 3종 세트.
네.
자, 준비, 시작.
작, 하나, 찰칵.
둘.
아!
아. 아, 예.
어,
자, 질 수 없죠. 자, 우리 3학년, 2학년에서도 한 명 나와야죠.
가야죠.
예.
제가 해보겠습니다.
영채! 영채가 갑니다.
영채, 영채. 애교 4종 가겠습니다.
4종.
애교 4종.
4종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 아! 전혀, 혹시 3학년에서 누구 있어요?
깔끔하다.
지우야!
아, 역시, 어, 벌써, 아, 벌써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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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벌써.
아, 벌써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잘하네. 어, 계속 나와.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 왜, 왜 안 하려고 그랬어요?
잘하네.
다 잘하네.
이렇게 잘하는데.
어, 이렇게 잘하는데 왜 안 하려고 그랬어?
오!
실제로 지금 여기 21명 중에 애교가 가장 많은 멤버는 누구예요?
궁금하다.
네.
승주?
아, 승주예요?
승주, 승주, 애교 3종 세트.
승주 애교 많아요? 3종 한번 가볼까요?
애교 3종 세트.
네.
3종 좀 적어요. 5종으로 해줄까요? 5종?
어, 5종도 돼요?
애교 5종 세트.
5종이 돼요?
이거 어려운데.
5종 어려운데.
어려운데?
요거는 좀 연차수가 쌓여야 되는데, 어.
그럼요, 그럼요.
자, 애교.
그러니까요.
자, 5종 세트 시작.
시작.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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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찰칵, 찰칵.
자. 어머머. 아! 아!
와, 오, 오, 막 나온다.
어머! 어, 계속 나오겠는데? 어, 막 100 정도 나오겠는데, 이게.
오, 와, 대단하다.
지금 뭔가 CF 스타 같은 느낌이 좀 있었는데, 광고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많아요. 지금 보니까.
포스트잇에 광고가 굉장히 많은데, 표정 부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자, 리원이에게 과즙 뿜뿜 상큼 터지는 리원이 레몬이 상큼해 리원이가 상큼해 라고.
아.
어, 바로, 바로 갈 수 있어요?
네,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자, 리온 씨 CF 광고 들어갑니다.
네.
자, 레디, 액션!
누가 레몬이게? 누가 레몬이게?
어머, 어머.
아, 레모네이드 거의 여기까지 나네. 아,
아니, 리원이 자체가 상큼하니까 상큼한 거예요.
잘한다.
예.